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플랜모리 임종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적산가옥인데, 적산가옥은 이제 옛날에 일제 때 일본 사람들이 짓고 이제 저희 광복을 하면서 이제 남겨놓고 간 집들이나 건축물을 얘기하는데, 그런 식으로 지어졌던 종로에 있는 건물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아픈 역사가 좀 깃들어 있는 그런 건물인데, 처음에 봤을 때도 건물 자체가 좀 아주 많이 상태가 안 좋았어요. 그래서 약간 건물을 치료해 준다는 느낌으로 했던 작업인데, 지금 공유 숙박으로 고객님께서 잘 이용하고 계세요. 그래서 아주 사랑받는 그런 숙소가 되었는데, 거기 공사한 거 영상 같이 보시면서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이게 이제 현장 처음 간 날 찍은 건데, 좀 외관도 정말 오래됐고 내부도 그렇고 좀 모양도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 이게 일본 건축 양식이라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옛날 거. 그래서 지금 전면은 이런 식으로 외장 마감 다시 하고, 이제 튼튼한 현관문 적용해서 단열되는 현관문으로 바꿔드렸습니다. 그리고 저 집 뒤쪽으로 조그맣게 창고 같은 부분이 있었거든요. 저기는 이제 없앴어요. 그래서 뒤에 뒤뜰이 조금 있게 만들어서 이 부분이 지금 뒤뜰인데 나무 심어서 저렇게 볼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 단열되는 방화도어로 해드렸어요. 지금은 이렇게 알루미늄 도어로 돼 있어갖고 엄청 추웠을 것 같은데, 사실 이 집은 그런 뭐 춥고 말고를 이야기할 정도의 수준도 아니었어가지고 그냥 일단 한번 쭉 어떻게 생겼었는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설명해 드릴게요. 곰팡이 같은 것도 많았고 벽 두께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얇게 돼 있어가지고 단열 그런 게 하나도 안 돼 있는 모습이었어요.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건물 뒤쪽에 있는 창고 없애버리고 그 옆 건물하고 이 집의 담장 사이로 장미를 심을 수 있는 화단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열 유리 사용해서 춥지 않으시도록 했고, 지금 아까 방금 전에 보셨던 화면이랑 이거의 차이가, 천장을 전에는 이렇게 덮여 있었잖아요. 근데 그 천장 개방해가지고 이렇게 터서 개판으로 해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천장 마감을 다시 했어요. 저기 이제 조그마한 주방이 되겠고, 이렇게 단열 다 다시 해가지고 이제 앞으로는 춥지 않도록 작업했습니다. 그리고 방금 보셨듯이 이 천장 개판도 원래 얼기설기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기존에는. 근데 이제 이렇게 새 걸로 다 하면서 좀 빈티지하게 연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 후드도 저거는 제품이 아니고 저희가 후드 저 케이스는 따로 만들어 가지고 저렇게 밑에 있는 가구랑 어울리게 세팅했습니다. 여기가 전에 방으로 쓰셨던 공간인데 화장실이 이제 안쪽에 있는 구조였어요. 그래서 손님이 오면은 방으로 가서 화장실을 가야 되는 그런 모양새였습니다. 그래서 한쪽을 다이닝 겸 주방으로 두고 이제 방, 침실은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서 딱 코지한 느낌으로 잠만 딱 잘 수 있게 하고 화장실을 조금 넓게 개조해서 바꿨습니다. 그리고 지붕은 이게 연결돼 있어서 저런 식으로 조명 줘서 그냥 분위기만 느낄 수 있게 했어요. 여기가 이제 가정집이 아니고 공유 숙박이다 보니까 사진 같은 게 좀 예쁘게 나오고 그런 게 중요할 것 같아서 저런 식으로 디자인했습니다. 그리고 침대 헤드에는 콘센트 같은 거 매립해서 이렇게 잘 쓰실 수 있게 했고, 저기 이제 화장실 건식하고 습식 구분해서 이제 우드로 된 소재가 들어가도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게끔 작업했습니다.
Over the hills and far from art, she's waiting for love to be realized.
이제 기존의 주방하고 뭐 확연히 차이가 나는 모습인데 이거는 사실 비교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은 부분이 달라져 가지고.
Send her my heart covered as a gift and hope that she'll take it into her side.
이제 이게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 옛날에는 엄청 가파랐었어요. 근데 이게 집이 세로로 긴 구조라 완만하게 만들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계단을 3칸 정도 앞으로 더 빼서 조금은 편하게 올라가실 수 있도록 조정했습니다. 지금 앞으로 몇 칸 정도 튀어나와 있는데요. 좀 그래도 조금이라도 편하게 올라가실 수 있도록 조정했습니다. 올라가자마자 참이 없이, 계단 참이 없이 바로 방이라서 조금 구조가 불안했는데 지금 이 방도 억지로 맞추려고 하지 않고 기존에 있던 모양을 최대한 살려서 디자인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마감은 뭐 달라질 텐데 당연히 이렇게 보시면 저 벽에 테이블처럼 붙박이로 해놓은 것도 원래 벽 모양이 저렇게 생겨 있었어 가지고 저걸 활용해서 뭐 간단하게 메모 같은 것도 하실 수 있고 책도 읽으실 수 있고 저렇게 뭐 DP할 거 올려놓으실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고, 저쪽에 이쪽 왼쪽으로도 비어있는 공간이 있었는데 저쪽은 그냥 옷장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손님들만 오셔서 그날그날 외투 같은 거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집에서 계절옷 보관하고 이래야 될 게 아니라서 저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서 저기를 옷을 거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렇게 계단도 다 이렇게 집 전체 디자인하고 어울리게 우드 사용해서 만들어 드렸고, 곳곳에 간접 조명 넣어서 좀 최대한 분위기를 좀 아늑한 느낌을 느낄 수 있도록 작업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여기는 공사한 지 한 2년 됐거든요. 근데 지금 봐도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이걸 다시 올린 이유가 저희 옛날 초창기 유튜브 보시면은 얘가 업로드가 되어 있어요. 근데 제가 설명하는 부분도 없고 영상 길이도 거의 2분 30초 막 이 정도인데, 사실 여기는 제가 아직도 좋아하는 꼽는 현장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한번 제가 육성으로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만들었고, 지금 이제 이거 외에 최근에 이제 엊그제 마감한 또 따끈따끈한 현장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제가 빨리 편집해서 이제 저희 웬만하면 화요일 저녁 7시에 업로드 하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4주 정도는 지켰는데 앞으로도 그렇게 할 수 있게 한번 바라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여전히 제가 하는데 조금 늘었어요. 좀 빨라졌고, 그리고 자막 넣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마이크 샀는데 그냥 차라리 또박또박 말씀드리고 자막 없이도 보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마이크 거금 주고 질렀습니다. 그러면 <laughs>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더 예쁘고 재밌는 현장 소개해 드릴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현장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